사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새벽기도 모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시편 제팔십팔 편입니다. 성령님께서 저와 형제자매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어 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워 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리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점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어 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어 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편의 저자는 고라 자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사모하는 이 찬송시이지만은 좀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절, 이 절을 제외하고는 이 구원을 간절히 호소하는 그 절규가 거의 없습니다. 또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고 또 서원으로 맹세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행하겠다는 그런 다짐 같은 것이 전혀 없습니다. 두드러진 것은 그가 당하는 그 고통을 죽음에 비유해서 그 고통을 줄곧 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느 외국인이 말하기를 한국 사람들은 살자는 말보다 아이고 죽겠다, 이제 죽었다 등 이 죽겠다는 말이 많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 죽겠다는 말은 죽음을 방불케 하는 심한 고통을 말한다고 봅니다. 본문의 저자가 말하는 그 스올도 삶을 얽어매는 그 고통과 눈물, 또 실족함과 손실, 두려움, 절망 등의 권세를 말하며 또 무덤에 견주어서 짐작하는 것입니다. 그가 맞이한 이 스올에 비유한 그 고통으로 인해서 그는 마치 죽임을 당한 자 같고 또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고 하나님이 더 이상 기억하지 아니하는 자로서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 스스로 반문합니다. 마치 이 죽은 자 같은 자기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겠느냐, 또 유령과 같이 된 자기 자신이 일어나서 주를 어떻게 찬송하겠는가, 또 무덤과 멸망 중에 있는 그 같은 자, 자기 자신이 어떻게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선포할 수 있겠는가, 또 흑암과 잊혀진 땅에 있는 그와 같은 자기 자신이 어찌 주의 기적과 공의를 알 수 있겠는가 스스로 묻습니다. 그는 그의 답이 무엇인지 잘 알지요. 그의 대답은 노입니다. 그러나 이 시편의 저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그 기적을 간절히 사모하며 울부짖는 것입니다. 사막의 바람이 거센 이유는 사막이 생명을 찾아서 울부짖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시편의 저자는 그렇게 그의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 주시기를 하나님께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들이 더 이상 사망 가운데서 고통하며 살지 않게 하시고 또 사망에서 건져서 생명 즉 영생을 살아가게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살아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